어떤 틀에 계속 그런단 말이지. 그게 느껴져. 대답.
나에게 배우는 전부다. 아직도 처음 시작했을 때 그, 그 짜릿함 아직도 잊을 수가 없는데 그냥 누군가 앞에서 그냥 행위예술을 하는 그 자체가 너무 좋아서 나에게는 배우란 전부인 것 같아. 한민, 스물네 살, 고일 오기 때문에 좀 시작을 한 것 같아. 음. 김종혁 감독님의 SBS 출생의 비밀에서 어린 박수창 역으로 데뷔를 했지. 개인적으로 브래들리 쿠퍼를 가장 좋아해. 변호사, 검사, 형사, 누아르 장르를 개인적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남자로서 한번 꼭 하고 싶은 역할이 아닐까 싶어. 어, 유쾌한 배우가 되고 싶어. 어딜 가나 현장을 즐겁게 해주는 배우는 그런 시너지 효과, 에너지를 이렇게 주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나는 유쾌한 배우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좀 큰 것 같아. 지금 이 젊은 나이 때 각이 잘 나오는 몸을 한번 만들어서 바디 프로필을 한번 찍어보는 것도. 한민, 너 잘 들어. 난 개인적으로 이 세 문구를 좋아한다. 익숙함에 속아서 소중함 잃지 말고, 우물안 개구리, 약속의 소중함. 이거 세 가지만 명심하면 너 할 수 있다. 어, 화이팅! 어, 연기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십 년 후의 나의 모습을 한 번쯤 상상을 해봤을 것 같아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얼굴에 주름은 더 자글자글 생겼으면 좋겠고 상대방의 이제 말을 들으면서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깨끗한 배우가 되고 싶어. 내 이름은 한민. 나는 배우다. 살룻!
오케이, 인터뷰 끝났어요.
아, 고생하셨습니다.